자, 다음 10회 이제 삼각형의 닮음이거든. 자, 우리가 앞에서 닮음을 한 거는 그냥 뭐 어떤 도형이든 그냥 닮았을 때 뭐 비율 성립한다 뭐 그런 내용을 했었는데, 이제 우린 삼각형만 좀 집중적으로 보려고 하는 거야. 삼각형만. 자, 이 삼각형의 닮음이라는 거는 일단 합동으로 조금 생각을 해주면 돼. 닮음이라는 거 어찌됐건 모양은 똑같아야 되잖아. 그치? 기본적으로 생긴 모양은 똑같고 크기만 좀 다른 걸 닮음이라고 하니까 모양이 똑같다라는 걸로 생각해서 이제 합동 쪽으로 생각을 할 거야. 우리가 합동이 원래 뭐가 있었지? 종류가? 삼각형에서 SSS 처음 배웠고, 그 다음 SA, S 배웠고, 그 다음에 ASA 이렇게 배웠지. 뭐 물론 RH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그건 일단 제외하고 이렇게 세 개를 배웠단 말이야. 맞지? 요 합동이라는 게 나온 이유는 사실 이게 작도부터 시작을 하지. 처음에 작도에서 처음 출발을 한 게 합동이야. 왜냐면 이제 그러니까 작도에서 출발해서 나온 게 합동인데, 이 작도에서 뭘 배웠었냐면 어떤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요 세 변의 길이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은 오로지 몇 개밖에 없다고? 한 개밖에 없다고. 이 우주상에서 한 개밖에 없다는 거지. 이해하냐? 그래서 세 변의 길이가 똑같은 어떤 두 삼각형은 서로 합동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맞지? 왜냐면 이거 주어진 걸 가지고 삼각형을 만들 수 있는 모양은 딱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됐어? 그래서 이제 합동이라는 게 나온 거거든. 그래서 합동 조건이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온 거란 말이야. 근데 이제 이거랑 이제 모양이 똑같은 게 또 닮음이니까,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이제 갖고 온다고 생각하면 돼. 그대로. 근데 이제 변의 길이의 비율이 다른 거지. 그러니까 비율이 조금 이제 뭐 1대1이 아니라 뭐 1대2라든지 좀 이제 확대나 축소 이런 식으로 해갖고 닮은 거. 말 그대로 이제 모양은 똑같은데 좀 크기가 다른 거. 이해하지? 그래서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 그래서 여기서 닮음에 대한 조건도 세 가지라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세 가지. 합동으로 이제 생각을 해서, 그러니까 합동에서 따와서 닮음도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이제 SSS 닮음이라는 게 있어. 이건 말 그대로 세 변의 길이의 비율이 다 어때야 돼? 같은 거지. 비율이 같은 거. 비율이 같은 삼각형을 얘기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자, 삼각형 ABC가 이렇게 있어. 그리고 삼각형 DEF가 이렇게 있다 해볼게. 자, 그냥 간단하게 할게. 여기를 길이를 내가 1이라고 하고 얘를 2라고 하고 얘를 4라고 할게. 안 되지. <laughs> 이렇게 하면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잖아. 이런 씨. 그냥 3, 4, 5로 하자. 만만한 게 3, 4, 5니까. 3, 4, 5로 할게. 오케이? 자, 3, 4, 5라는 이런 삼각형이 있다 해볼게. 자, 그럼 여기는 6하고 8하고 10이래. 이렇게 나왔대. 그러면 지금 삼각형 ABC하고 그 다음에 DEF하고 지금 변의 비율이 1대2, 1대2, 1대2니까 다 똑같지. 1대2로. 맞아? 그랬을 때 이 두 삼각형은 서로 닮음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삼각형 ABC와 삼각형 EF가 서로 닮음인데 닮음 조건은 SSS다. 이렇게까지 써주면 돼. 이렇게. 됐니? 그러니까 이건 너네가 찾는 거야. 비율이, 그러니까 변의 비율을 딱 봤을 때 뭐 다 1대2, 1대2, 1대2 이런 식으로 다 같으면 그러면 이제 둘이 이제 닮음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SSS 닮음 조건을 이용해서. 됐지? 요게 첫 번째라고 생각하면 되고. 당연히 근데 닮음이라는 거는 그 모양이 다 똑같은 두 개의 삼각형이기 때문에 요 안에 있는 내각의 크기는 다 어때? 다 같아야 돼. 여기 동그라미라면 얘도 동그라미고 얘가 X면 얘도 X고 얘가 세모면 얘도 세모가 돼야 돼. 그러니까 내각의 크기는 전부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 이해하지? 모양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첫 번째 닮음 조건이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자, SAS 닮음인데, 자, 이거는 뭐야? 어떤 내용일 거야? 이건? 어떤 내용이겠어? 두 변의 길이가 같고, 아, 그러니까 비율이 같고, 그 사이에 끼인각, 그지? 끼인각이 같아야지, 그지? 그게 이제 조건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여기가 예를 들어 3이고 4이고 그 다음에 얘 몰라. 그럼 여기이고 6이고 8이고 얘 몰라. 그럼 일단 이거랑 이거의 비율은 어때? 똑같이. 똑같아. 그리고 여기가 동그라미고 얘도 동그라미래. 그러면 이 두 변의 길이의 비랑 그 다음에 요 사이에 끼인각이 지금 같잖아. 그러면 이 둘이 서로 이제 SAS 닮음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이거밖에 안 나오니까. 됐어? 똑같아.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사실 AA 닮음이라는 게 있어요. AA 닮음. ASA가 아니라 AA 닮음이라는 건데, 자, 이거는 왜 AA라고 얘기하냐면 어차피 내각의 크기가 전부 같으면 두 삼각형은 무조건 뭐야? 닮음이지. 그지? 내각의 크기가 전부 같다라는 거는 모양 자체가 똑같다는 얘기니까 둘이 무조건 닮음일 수밖에 없어. 비율에 상관없이. 맞지? 그래서 나온 게 이거지. AA 닮음. 여기가 동그라미고 얘가 동그라미야. 그리고 얘가 X고 얘도 X래. 그럼 나머지 한 각도 어때? 같을 수밖에 없지. 내각의 합은 180도니까 항상. 맞지? 그렇다는 얘기는 결국 각이 전부 같다는 얘기고 이 둘은 서로 닮음이란 얘기지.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비율을 딱히 따지진 않아. 그래서 각 두 개만 같으면 서로 닮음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지. 이게 제일 쉽지. 닮음 찾는 게. 각 두 개만 같은 거 찾기만 하면 되니까. 맞지? 그래서 요거를 좀 많이 사용을 할 거야. 뒤쪽에 가면. 처음에는, 야, 아직 여기 그 삼각형의 닮음이라는 걸 처음 배웠을 때는, 이것도 많이 나오고, 이것도 많이 나오고, 다 골고루 나오는데, 뒤쪽으로 갈수록 이거를 제일 많이 찾을 거야. 알았지? 이걸 많이 사용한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의 닮음이 있다고 생각하면 된다. 됐지? 그리고 뭐 기호 쓰는 거야 저번에도 얘기했으니까 뭐 더 설명은 안 할게. 순서 맞춰야 된다는 거. 맞지? 여기서 중요하다. 그 다음에 닮음 조건의 응용이라고 나와 있는 건데, 이거는 그냥 뭐 하나의 유형이라 그냥 문제를 풀면서 볼게.
자, 일단 간단하게 필수 1번 한번 볼게. 자, 여기 다음 그림에서 삼각형 ABC와 닮음인 삼각형과 닮음 조건을 바르게 짝지어 놓은 걸 구하래. 응, 오케이. 오케이. 지금 대충 보면 요거랑 요거랑 뭐야? 같지? 맞꼭지각이니까 같잖아. 그지? 그리고 변의 길이가 이렇게 좀 나와 있으니까 SAS 좀 그런 느낌이 좀 있잖아. 그래서 비율을 확인해 봐야지. 자, 6대 15, 4대 10. 몇 대 몇이지 이거? 2대 5인가? 요거는 2대 5. 비율 맞네. 그러면 닮음이라고 할 수 있지. 그지? 그럼 내가 만약에 여기서 삼각형, 여기서 나와 있으니까 삼각형 ABC라고 이렇게 썼으면 그러면은 뭐라고 써야 돼? 삼각형? 순서를 맞춰야 되니까. ABC니까 D, E, C라고 얘기해줘야지. 맞지? 그래야 이제 순서가 맞겠지. 그래서 요거는 이제 SAS 닮음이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됐니? 몇 번이야 이거? 1번이지, 1번. 맞지? <clears throat> 자, 다음 3번. 자, 다음 그림에서 3번 AB랑 CD의 교점을 2라고 할 때 X가 얼마인지 구하래. 요것도 지금 대충 보면 요거 두 놈이 맞꼭지각이니까 맞꼭지각이면서 이 길이 지금 다 나와 있잖아. 그지? 그럼 이제 비율만 따져봤을 때 비율이 똑같으면 이제 닮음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맞지? 자, 그러면은 어때? 여기 3하고 6으로 가고 2하고 9로 가면 3대 6이랑 2대 9 비율 맞아? 안 맞지? 그럼 3대 9랑 2대 6은? 괜찮지? 1대 3이지. 맞잖아. 그지? 그럼 둘이 닮음이라고 할 수 있지. 그지? 뭐 어차피 연습하는 거니까 일단 이미 1대 3이라는 걸 찾았으니까 1대 3에서 12가 답인데, 근데 일단 우리 연습하는 거니까 기호도 한번 써볼게. 내가 삼각형 A, B, A, C, E라고 써볼게. 그러면 뭐라고 써야 돼? 다음 삼각형은 A, C, E라고 썼으니까 D, 그치? D, B, E라고 쓰는 게 맞겠지. A, C, E 이렇게 썼으니까 얘는 요거의 대응변이 지금 얘잖아. 대응점이. 맞지? D, B, E로 가야지 이렇게. 맞지? 그래서 닮은 조건은 SAS 닮음이다 라고 하면 되지. 비율 같고 사이에 끼인 것 같으니까. 맞지? 그래서 X값은 12라고 구할 수 있겠고, 그 다음 요건 잠깐 패스. 오케이. 그래서 닮음은 이런 식으로 찾으면 돼. 그러니까 지금처럼 그림이 좀 이쁘게 나오는 게 아니라 좀 이렇게 좀 보기 힘들게 나오기 때문에 너네가 이거 닮음 찾는 거, 이 기호 찾는 게 제일 중요해. 요것만 찾기만 하면 나머지는 뭐 그냥 이것저것 해보면 되니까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 아니지. 좀 어렵지. 일단 닮음 기호 찾는 게 좀 어려워. 그래서 아무튼 요건 이제 연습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직각삼각형에서의 그 닮음에 대한 내용인데, 자, 이거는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 이거를 다 일일이 하나씩 하면 좋을까? 다 하나씩 할까 이거? 아씨, 어떡하지? 이것도 시간 너무 오래 걸리는데. 자, 이렇게 있다 해볼게. 자, 이 그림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성질이야, 이거는. 이 그림이 나왔을 때 사용할 수 있어. 그래서 보통 나는 이제 여기 90이고 여기서 수선 내려서 90. 그래서 90, 90 나왔을 때 사용한다라고 나는 보통 외우고 있어. 알았지? 자, 뭐냐면 여기 동그라미라고 생각할게. 여기 X라고 생각할게. 그럼 동그라미 X 합이 얼마? 90이지. 그지? 그럼 여기는 당연히 뭐야? 동그라미지. 그지? 90이니까. 여기는 X가 되겠지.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이 삼각형에서 닮음이 꽤 많이 나오게 되거든. 많이 나오는데, 자, 일단 변의 길이도 한번 다 한번 써볼게. 자, 여기를 C라고 할게. 자, 여기를 A라고 하고, 그 다음 여기를 B라고 한번 해보자. 자, 여기는 H. 자, 여기 X. 얘를 Y라고 할게. 자, 이 상태에서 닮음을 좀 찾아볼게. 하하. 자, 삼각형 ABC를 먼저 한번 써볼게. ABC. ABC, ABC. 자, 순서는 직각 동그라미 X지. ABC가. 맞지? 그럼 이거랑 또 뭐 어떤 삼각형이랑 닮음이지? 얘랑? 삼각형 D, B, A. 그치? 직각 동그라미 X. 그치? 이렇게 닮음이라고 할 수 있고, 또 뭐가 있지? 삼각형?
D S.
DAC 있지. 직각 동그라미 X 이렇게. 맞아? 총 3개의 삼각형이 지금 다 닮음이라고 생각하면 돼. 맞지? 여기서 이제 어떤 비례식이 성립한다라는 건데, 너네가 이걸 외워줘야 돼. 이게 공식이라고 생각하면 돼. 한 4가지 정도가 있거든. 이거를 원래 이제 내가 하나씩 다 뜯어갖고 여기다 그린 다음에 이제 하나씩 생각은 하는데, 그렇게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냥 뭐 여기서 그냥 비례식으로 좀 가볼게. 자, 일단 여기 ABC랑 DBA에서 한번 보자. 아하. 자, 일단 요 두 삼각형의 닮음에서 선분 AB랑, 자, 선분 AB 대 선분 DB. 지금 AB랑 DB니까 서로 지금 그 대응변이잖아, 둘이. 맞지? AB 대 BD는, DB는 이렇게 써볼게. 요거는 선분 BC 대 선분 BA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나? 그치? BC랑 대응변이 BA니까. 맞지? 자, 그럼 이거를 여기 지금 내가 써놓은 요 길이를 가지고 한번 써볼게. AB가 뭐야? C. 그 다음에 DB는 X지. 그 다음에 BC는 A, 그 다음에 BA는 C잖아. 맞아? 요게 성립하겠지, 당연히. 닮음이니까. 닮음비로서 성립하겠지. 됐지? 그럼 여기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으니까 뭐라고 쓸 수 있냐면 C제곱은 AX라는 걸로 쓸 수 있어. 그래서 요 식을 일단 외워야 돼. 뭐 정확히 얘기하면 식을 외운다기보단 그림으로 우리가 외울 거야. 이 그림으로 외울 건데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자, C의 제곱은 얘 곱하기 얘다라고 생각할 거야. 그림으로. 됐어? 이거의 제곱은 얘 곱하기 얘다 이렇게. 됐지? 그래서 이 90도라는 게 요게 여기서 이제 수선 내려갖고 이렇게 나오는데 요 90도라는 게 좀 위에 있는 그림, 딱 이 그림에서 생각을 하는 게 제일 좋아. 맞지? 이 그림에서 이렇게 외워야 돼. 맞지? 요게 첫 번째. 그 다음에 이번에는 첫 번째 삼각형이랑 마지막 삼각형 두 개의 닮음으로 한번 볼게. 자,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가보자. 자, 선분 AC. 여기서 AC랑 대응변은 DC지. 맞지? AC 대 선분 DC는 그 다음에 여기 BC 대 AC라고 할 수 있지. 선분 BC 대 선분 AC다. 이렇게. 됐어? 어. 그럼 AC가 뭐야? AC는? B. 그지? B. B 대 DC 뭐야? OY. BC는? B, A 대 AC는? B겠지. 맞아? 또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다라고 하면 B제곱은 AY라는 식이 두 번째로 나오겠지. 마찬가지 요것도 외워줘야 돼. 자, 요것도 그림으로 외우면 왼쪽 거랑 비슷해. 이거의 제곱은 얘 곱하기 얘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짧은 거 곱하기 긴 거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그지? 왼쪽 것도 마찬가지. 이거의 제곱은 짧은 거 곱하기 긴 거였잖아. 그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 요게 두 번째. 자, 그 다음에 이번 세 번째는 두 번째와 세 번째 삼각형. 요거랑 요거의 삼각형의 닮음으로 생각할 건데. 자, 여기 두 번째 삼각형에서 선분 DA 있지. 선분 DA. DA랑 대응변이 뭐지? 요 두 개를 생각할 거야. DA랑 대응변은 선분 DC지. 맞지? 요거는 여기서 선분 BA의 대응변은 뭐야? 응? 응? BA의 대응변, 아, AC지. 응? 그러네. 그치, AC. DB?
그치. 미안, 미안. 잘못 얘기했다. DA가 아니라, 아까 요 BA가 아니라 DB, DB. 요거. DB랑 대응변이 뭐야?
E
요거는 선분 DA랑 같지. 맞지? 그치? 요것도 대응변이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길이로 표현해보면 DA는 뭐야?
A
H. 그 다음 DC는 뭐지?
Y
Y. 그 다음에 DB는 X. 그 다음에 DA는 H. 맞지? 이것도 내항의 곱이랑 외항의 곱이 같다라고 하면 H제곱은 XY다라는 식이 나오지. 됐어? 그래서 요렇게 일단 세 가지. 그러니까 너네 이 과정을 외울 필요는 없어. 과정은 어차피 그냥 다 닮은비를 찾은 거기 때문에 과정을 외울 필요는 없고 그냥 이 결과만 외우면 돼. 결과만. 자, 그래서 이것도 그림은 어떻게 그려지냐면 얘는 이렇게 한번 볼게. H의 제곱은 X 곱하기 Y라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됐어? H의 제곱은 X 곱하기 Y. 이렇게 세 가지 공식이 있다고 생각하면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 공식은 이거는 이제 그 닮음에 대한 공식이 아니라 그냥 넓이에 대한 공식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저 삼각형 ABC에서 내가 저기 AB 있지, AB 선분 AB 뭐야? AB 있잖아. 저거를 밑변으로 보면 높이는 뭐야? AC지. 그지? B라고 할 수 있지. 저기는 B, 길이 B라고 할 수 있잖아. 그럼 삼각형 ABC의 넓이를 내가 뭐라고 할 수 있냐면 2분의 1 곱하기 C 곱하기 B라고 할 수 있지. 밑변을 C로 보면 높이는 B니까. 맞아? 근데 이번에는 내가 밑변을 BC라고 생각해볼게. BC. 밑변을 BC. 저기. 선분 BC라고 생각하면 높이는 뭐야?
E
AD가 되겠지, 그지? 근데 BC를 지금 길이를 내가 A라고 했고 높이를 H라고 했으니까 H. 그러니까 2분의 1 곱하기 A 곱하기 H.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 맞아? 그럼 당연히 이 두 넓이는 똑같은 넓이지. 같은 삼각형이니까. 맞지? 그럼 결국 이게 2분의 1, 2분의 1 까면 요 놈하고 요 놈이 뭐하다는 얘기야? 같단 얘기지. 그래서 BC하고 AH가 같다라는 게 마지막 공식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그래서 이게 유명한 소공식이야. 소공식. 소공식. 소공식이야. 소공식. 이게 소잖아, 지금 소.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다. 이게 소지. <laughs> 맞아? 소라고 썼잖아, 내가 지금. 소, 음매, 이렇게. 맞지? 여기 제일 유명한 공식이야, 소공식. 그래서 요거는 자주 사용을 할 거야, 요거 되게, 되게 많이 나와. 맞지? 그래서 요거 네 가지는 다 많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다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그리고 거기 안 그래도 교재에 다 나와 있지. 그림으로 나와 있지. 요 그림대로 외워주는 게 제일 좋아. 이거를 다 식으로 외울 수는 없어. 이게 어떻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그림으로 다 외워주면 돼. 할 수 있겠지? 자, 그럼 이걸 가지고 풀어주는 문제가 5번 같은 거지. 얘는 뭘 이용해야 될 것 같아? X를 구하려면?
요 네 개 중에서 뭘 이용하면 될까? 순서대로 1, 2, 3, 4. 몇 번? 3번. 그지? 요거의 제곱은 얘 곱하기 얘. 맞지? 그거 이용하면 돼. 그럼 6의 제곱은 36. 3 곱하기 x 3x. x 얼마? 12라고 하면 되겠지. 그래서? 그러니까 이걸 너네가 일일이 물론 닮음으로 찾아서 해도 되는데 그걸 일일이 다 하기 힘드니까 그래서 이 공식을 외우는 거지. 저 그림 나왔을 때. 자, 그 다음에 7번도 한번 볼게. 7번. 7번. <clears throat> 자, 7번은 다음 중 ABC랑 DEF가 닮은 도형이 되지 않는 경우를 모두 고르래. 일단 가를 보면 DE랑 AB, DE분의 AB, 그러니까 얘분의 얘, 그 다음에 EF분의 BC, 얘분의 얘, 그 다음 DF분의 AC, CA. 요 비율이, 지금 이게 비율이잖아, 지금. 분수로 표현한 게 다 비율이잖아. 이 비율이 다 같다라는 거니까 SSS 닮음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 그지? 그럼 이건 닮음이 되는 경우니까 우리가 찾고 있는 게 아니지. 우린 닮음이 안 되는 경우를 찾고 있으니까. 맞지? 그래서 얘는 아니야. 땡. 그 다음 나는 A가 45, 여기 45. 그 다음에 C가 55, 55. 그리고 E가 70이래. 여기 70. 자, 이 둘이 더하면 얼마야? 100도지. 그지? 그럼 여기 얼마가 돼야 돼? 80도가 돼야지. 근데 다르지. 그지? 그러니까 닮음이 아니겠지, 얘는. 우리가 찾고 있는 게 이런 거지. 그지? 닮음이 안 되는 거. 그 다음에 다를 보면 A하고 D가 같대. AD가 똑같고, 그 다음에 어디 있어? 요 둘이 같대. 어이구. 요거 요거 똑같아. 똥똥으로 같고, 그 다음에 AB랑 DE, AB 대 요거 대 요거는 AC 대 요거 대 DF. 이거 되나? 가능하지? SAS 닮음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찾고 있는 게 아니겠지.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 A랑 F가 같대. 똥이면 여기 똥이래. 그리고 B랑 D가 같대. X면 여기 X래. 그리고 BC하고 DF가 같대. BC 이 길이하고 DF 같대. 이렇게. 얘는 맞나 닮음이? 아니야? 이게 살짝 느낌은 좀 아닐 것 같거든. 그지? 근데 이미 각 두 개가 어때? 같지? 그럼 나머지 한 변이 비율이 같든 안 같든 뭐 아니면 길이가 똑같든 안 같든 상관이 없지. 그지? 왜냐면 이미 각이 두 개가 같았으니까 나머지 한 각도 같으니까 모양은 당연히 똑같을 거야. 맞아? 어. 그치.
그렇지. 맞지? 그러니까 닮음이 맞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찾고 있는 거는 아니야. 나는 좀 낚시가 있지. 그 다음에 많은 B하고 E가 같대. B하고 E가 같고 여기 똥이면 얘도 똥이고, 그 다음에 AB의 두 배가 DE래. 두 배가 DE. 그러니까 여기가 1대 2란 얘기 아니야? 맞지? 그리고 AC의 두 배가 DF래. 마찬가지 이렇게 1대 2잖아. 어때? 닮음이라고 할 수 있나? 아니지 이건. 그지? 이거는 두 변의 길이랑 끼인각이 같아야 이제 닮음이라고 확실히 얘기할 수 있는데 끼인각이 아니니까 모양이 다를 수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얘도 안 되겠지. 맞아? 그럼 너무 많은데? <laughs> 이거 안 되는 거 맞지? 응, 오케이. 안 되겠지. 그럼 안 되는 게 몇 개야? 너무 많은데? 나 뭐 잘못 찾냐?
네, 선생님이 답인 걸 동그라미
멍청했다. 뭐야 그러면? <laughs> 나 지금 안 되는 걸 찾고 있는 거지. 아, 안 되는 거. 이거 안 되는 거 맞잖아. 그럼 이거 동그라미잖아. 맞지? 그치? 그럼 나하고 마네. 그치? 헷갈리게 문제를 내놨어. 그지들. 그 다음에 9번. 자, 그림에서 x값을 구하래. X값. 자, 일단 둘이 닮아 보이지 좀? <laughs> 너무 대충 얘기하나? 닮아 보이긴 하지. 닮음이라고 확신할 수 있는 게 있나? 닮음이다라고 확신할 수 있는. 여기 몇 도지?
79.
73이지. 그럼 42, 73이 이미 같으니까 닮음이지 무조건. 그죠? 자, 무조건 닮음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대응변을 이제 찾아줘야지. 우리가 지금 일단 정확히 알고 있는 게 6이니까 42랑 73을 끼고 있는 요 변. 맞지? 이거랑 42, 73 끼고 있는 요거. 그러니까 요거랑 요게 대응변이네. 맞지? 몇 대 몇이야? 2대 3이지. 그지? 그리고 73과 65를 끼고 있는 게 x니까 73, 65 요거네. 3대 x가 2대 3이 돼야지. 그러니까 3대 x는 2대 3이 돼야 돼. X, 2x는 9니까 x 얼마? 2분의 9라고 할 수 있겠지. 됐어? 너네 이거 근데 이렇게 난 지금 이게 사실 기호를 안 쓰고 하긴 했는데 이렇게 기호 안 쓰고 해버릇하면 너네 이거 틀린다. 실수할 가능성이 되게 높아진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기호를 쓰고 하는 게 좋아. 좀 귀찮아도. 그 다음에 11번. 11번은 아까 했던 그 성질, 얘기했던 성질인데 그 성질에서 뭘 쓰면 돼?
어떤 걸 쓰면 되지?
AC의 제곱은
응, AC의 제곱은
DC BC.
BC 곱하기 BC, 그치? 맞지? 그러니까 이거의 제곱은 얘 곱하기 얘. 그러면 36은 3 곱하기 x니까 3x잖아. x 얼마야? 10이겠지, 12. 오케이. 오케이, 이게 지금 10회에 대한 내용이지.